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한항공의 조양호 회장 빈소에다가 문재인 대통령이 뻔뻔하게도 조화를 보냈다고 합니다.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뉴스토픽에 뜨는 거 여러분들도 보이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로 보냈습니다. 대한항공 회장의 빈소에 조화를 보내놨어요. 이쯤 되면 진짜 이건 뭐 악마 아닙니까, 여러분들? 권력이란 게 뭔지 저런 조화가 들어와도 신주단지 모시듯이 고이 모셔가야 된다는 게 정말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대한항공에서 공개한 조양호 회장의 빈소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이거는 양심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번 사태에 대해서 공감을 하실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는요, 사람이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이거는 병 주고 약 주는 거예요. 사람 새끼도 아니야 저건 진짜. 저거 만약에 또 치우거나 훼손시킨다고 생각해봐. 또 압수수색 18번 풀코스 들어갈지 누가 알아요. 가족들 14번 넘게 이미 소환조사도 했지. 멀쩡한 사람도 화병 나가지고 알아놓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일반인들 무슨 고소사건 하나에만 휘말려도 머리가 지끈지끈 아픈데 대기업 사옥의 정치사범들의 몇 배가 넘어가는 1년에 18번 압수수색, 한 달에 한 번 이상, 2주 3주가 멀다 하고 검찰에 압수수색이 들어오는데 그 정신이 버티겠습니까? 70 먹은 노인이. 여러분들 참고로 조양호 회장은 군필이었습니다. 군필요. 병장 만기 복무했습니다. 특히 우리 남자분들은 이 가치를 잘 아실 겁니다. 미국 유학 중에 귀국해가지고 군대 자원 입대를 해서 3년 동안 만기 복무를 다 마쳤습니다. 물론 우리들 주변에 뭐 어른들, 선배님들도 모두 3년씩 군 생활을 마쳤지만 이제 모두가 했다고 해서 그 군 복무의 가치가 퇴색되는 건 또 절대 아니지 않습니까? 모두가 훌륭한 분들인 거죠. 잘한 건 잘했다는 겁니다. 조양호 씨도 잘했고, 그리고 우리들의 형님, 삼촌, 주변의 아버지 선배 세대들도 정말로 나라를 지키느라 묵묵히 청춘 3년을, 감사한 청춘 3년을 헌납을 해주신 거죠. 자, 그리고 조양호 회장은 대한민국 평창 동계올림픽을 따내기 위해서도 많은 고생을 했던 사람입니다. 대한항공이 1988년 서울올림픽 공식 항공사로 선정된 이래 <clears throat> 1년 10개월 동안 해외 출장을 무려 이제 50번 이상, 그리고 64만 킬로미터, 총 비행거리가 64만 킬로미터, 지구 16바퀴를 뛰어다니며 비행하면서 이래 날아다녔던 일화는 매우 유명한 일화입니다. 그리고 또 국제올림픽위원회인 IOC의 위원 110명 중에서 100명 이상을 직접 만나가지고 평창올림픽의 유치를 지지해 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대기업 회장이 직접 영업사원처럼 이렇게 뛰어다닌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 정상적으로 사회생활을 해보신 시청자 여러분들이라면 누구나 잘 아실 것입니다. 또 조양호 회장뿐만 아니라 당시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도 평창 동계올림픽의 유치를 위해서 국제사회 인맥을 총동원해가고 또 필요하다면 자신의 사재도 어느 정도 써가면서 많은 역량을 쏟아부었습니다. 순전히 국가를 위해서였죠. 당시 조양호 회장은 이제 이런 공로를 인정받아가지고 2012년 1월 우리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국민훈장 무궁화장을 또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프랑스와 한국 간의 경제협력 및 문화예술 교류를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 그 공로를 인정받아가지고 프랑스에서도 최고의 명예로 치는 프랑스 레지옹 도뇌르 외국인 훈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1, 200년에 달하는 세월 동안 레지옹 도네르 훈장을 수상한 사람은 프랑스인만 따졌을 때는 몇백 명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명예로운 훈장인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또 IATA라는 단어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좀 생소하실 텐데요. 이제 국제기구라기보다는 그러니까 기업들의 모임 활동입니다. 국제적인 기업기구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른바 세계 항공업계의 UN이라고 관련 바닥에선 되게 유명한 곳입니다. 이제 전 세계 항공사 그리고 항공 제작사, 부품업체 등 항공 관련 유관업체의 사업가들과 리더들이 총집결하는 국제항공회의입니다. 그것을 IATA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IATA, 이 상식이니까 머릿속에 또 잘 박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조양호 회장이 죽기 전에 그 유치를 하는 임무를 맡아가지고 적극적으로 어필을 했고 IATA 회의를 결국 우리 대한민국 서울에서 개최를 짓는 것을 확정을 했습니다. 따내셨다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조양호 회장은 이제 고인이 되셨기 때문에 그 자신이 따낸 성과가 한국에서 열매를 맺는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아마 살아 계셨더라면 본인이 한국에서 직접 회의도 주도했을 거고 한국의 크고 작은 수많은 업체들에게 또 새로운 판로와 활로도 열어주고 대한민국 경제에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그러니까 정말 안타깝지만요. 물론 사람 사이에는 귀천이 없다지만 안타깝게도 사실 저마다 맡은 바 책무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사람이 하는 일에는 경중이 있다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중하고 조금 더 큰 일도 있고 조금 더 작고 가벼운 일도 우리 인간 사회에는 엄연히 존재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나 기업 회장들은 뭐 직접 청소를 한다든지 서민 코스프레를 하는 게 자기 그 사람들이 할 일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젊은 평사원들은 100명, 1000명을 모아놔도 절대로 할 수 없는 이런 일들, 수십 년간 관련 업계에 종사하면서 쌓아온 인맥을 십분 발휘해가지고 친분을 이용해서 국가와 국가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고 국제적인 회의를 유치하고 이를 통해서 한국이 얼마나 투자하기 좋은 나라인지 외국의 자본가들, 외국의 부자들에게 또 적극적으로 홍보도 하고 그 과정에서 또 자연스럽게 우리나라의 뭐 지방자치단체들이라든지 중소업체들, 하청업체들이 또 어떻게든 새로운 판로를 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서 비행기 한 대를 만든다고 하면 거기에 꼭 고도의 항공 이공계 기술력만 필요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비행기 안에 들어가는 어떤 뭐 내장재, 시트, 인테리어 조명 효과라든지 온갖 그 수백 가지 업체들의 물건들이 들어갈 거라는 거죠. 그런 곳에다가 이런 IATA IATA 국제회의 같은 거 하나를 개최해가지고 또 외국의 자본가들에게 한국의 또 경쟁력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면 얼마나 좋겠냐고요. 여러분들 원래 윗사람들이 할 일은요, 그러니까 저런 것들입니다, 여러분. 가식적으로 카메라 앞에 앉아가지고 서민 코스프레 하면서 할아버지 할머니들 재래시장 가가지고 손 마주 잡아주고 인사하고 밀짚 모자 쓰고 돌아다니고 뭐 논두렁에 바지가랑이 걷어붙이고 기어들어가고 이런 게 리더가 할 일이 아니라, 도시락 배달하고 이런 게 리더가 할 일이 아니라 바로 수천 명, 수만 명의 먹거리를 바깥에 나가가지고 따오는 일종의 고급 영업사원으로서의 행동, 그런 게 바로 리더가 할 일이라는 겁니다. 옛날에 대한민국에서 박정희 대통령이 그런 걸 잘했지 않습니까? 물론 그분은 다 잘하셨죠. 서민 코스프레도 잘했고, 그리고 바깥에 나가가지고 젊은 사람, 그 젊은 평사원들 100명, 1000명 모아놔도 할 수 없는 그런 외국에 나가가지고 영업사원 일로 열심히 바깥에 나가서 해외 차관 빌려오는 것도 잘했고, 작은 것도 잘했고 큰 것도 잘했지 않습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평범한 어떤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두 가지 모두를 할 수가 없다면, 그러니까 일반적인 리더들이 할 행동은 바로 그런 것들을 하는 거라는 겁니다. 고급 영업사원으로서 수천 명, 수만 명의 먹거리를 바깥에 나가서 따오는 그런 거 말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국민 민도는 어떻습니까? 퇴임한 전직 대통령이 미국의 퇴임 고위공직자 모임과 함께 만찬을 즐기면서 두 나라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고 외교관 역할을 하는 그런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시골에 내려가가지고 밀짚 모자 쓰고 구멍가게에서 허름한 잠바 입고 담배를 피고 논두렁 사이로 자전거 타고 다니는 걸 좋아하는 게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한국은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국민 민도를 따지고 보면 자유시장경제 자본주의 산업화가 좀 과분한 민족입니다. 엄연히 사람마다 할 일이 있고 누구보다도 이기적이고 돈 좋아하는 바로 우리들, 우리 스스로가 나와 여러분들도 돈을 얼마나 좋아합니까? 그죠? 다들 한번 왔다 가는 세상 화려하게 잘 살아보고 싶어서 그렇게 아등바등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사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누구보다도 이기적이고 돈을 좋아하는 나와 여러분들, 바로 우리들 스스로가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이성적으로 따져봐야만 하는 문제들이 있는데, 누구보다도 속물근성이 강한 한국인들이 다른 한켠에서는 누구보다도 가식적이고 감성적으로 돌변하는 게 바로 이 나라 국민들의 민도 수준이라는 겁니다. 나는 그게 항상 안타깝다는 거예요. 어떻게든 국가 전체의 파이를 키워가지고 다 같이 잘 사는 방향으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얼마든지 있는데, 좌좀들이 말하는 그 분배가 아니라 성장, 지속가능한 성장을 통해서 얼마든지 모두가 다 함께 잘 사는 사회를 만들 방법들이 분명히 있는데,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고 지금 당장 배가 아파서 재벌들을 단두대에 목을 걸고 횃불 들고 환호하고, 지금 당장 거위의 배를 가르지 못해서 안달난 대한민국의 민도 수준, 나는 그게 항상 볼 때마다 안타깝다는 것입니다.